안녕하세요, 마로빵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천이십 년에 사용할 다이어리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원래 작년에는 거의 요 육공 다이어리만 사용했었는데 올해는 조금 새로운 친구들도 써보고 싶어서 세 종류의 다이어리를 준비했어요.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? 가장 먼저 보여드릴 다이어리는 제가 항상 사용하고 있는 이 육공 다이어리예요. 새해를 맞아서 아직 다 채워지지 않은 몇몇 페이지를 제외하고는 이번에는 요 노트에 옮겨 담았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얇아진 새로운 다이어리가 되었습니다. 저는 사진 찍을 때 투명 커버 느낌을 좋아해서 계속 요 투명 커버 루카랩 에이 식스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사용할 거고요. 속지나 이런 것도 그냥 쓰던 대로 항상 사용을 할 것 같아요. 요 다이어리는 제가 일기랑 그날 있었던 얘기를 쓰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식으로 짧은 일기와 꾸미는 용도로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해의 표지는 가장 첫 표지는 요 레이지 스낵님의 귀여운 노란색 엽서로 결정을 했고요. 예쁘죠? <laughs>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다이어리는 요걸로 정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새로 준비한 다이어리 중에 하나가 요 다이어리인데요. 이미 사실 한두 번 정도 작년에 올리긴 했었는데 이건 a seven 다이어리예요. a seven 다이어리는 특별히 막 골라서 산 건 아니고 그냥 이 사이즈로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는데 특별히 막 좋은 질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여기가 막, 막 좀 엄청 막 엄청 좋은지는 모르겠고 약간 벌어짐도 있긴 한데 제가 원래 사용하던 루카랩에서는 a seven 사이즈가 이 투명 커버를 못 찾겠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이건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고 혹시 모르니까 구매처는 타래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 세븐은 에이 식스랑 비교하면 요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나요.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제가 막 그냥 스티커 쓰고 싶고 다이어리를 꾸미고 싶은데 글을 쓰고 싶지 않은 날들이 있어서 글을 안 쓰고 그냥 <laughs> 말 그대로 꾸미는 용도로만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고요. 가끔가다 한두 번씩 사용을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저는 지금 속지가 조금 안 맞는데 이거를 구매할 때 기본적으로 나왔던 속지는 요 사이즈의 요 속지였고요. 제가 사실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건 루카랩에서 나온 속지인데 사이즈가 조금 안 맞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튀어나오거든요. 이게 어떤 용도의 속지냐면 원래 이 다이어리를 구매했었는데 아무래도 사진을 찍을 때나 또 제가 투명 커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걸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속지만 빼다가 여기다가 쓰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해서 a seven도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보여드릴 수 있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다이어리가 바로 이 테일러버드 다이어리예요. 어, 테일러버드 버전 파이브에 저는 피크닉을 구매를 했고요. 보시면 약간 폭신폭신한 천이죠. 아주 귀엽답니다. 사실 이 다이어리를 구매한 가장 큰 이유는 이 초록색 내지 때문인데, 어, 육공은 사실 일정 정리용이나 먼슬리 같은 걸 제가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좀 진짜 다이어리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다이어리가 필요해서 그걸 찾다가 이 친구를 구매를 했고요. 가장 큰 이유는 초록색 선이 있는 내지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딱 제가 원하는 초록색 심플한 내지여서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. 구성은 맨 처음에 yearly plan이 있고요. 그리고 먼슬리가 이렇게 있고 위클리가 있고 이게 반복되는 구성이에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저는 먼슬리가 쫙 있고 위클리가 쫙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한 달씩 되어 있어서 밀릴 수가 없는 구성인 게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. 마지막에 프리 노트도 요 정도 조금 있고요. 그리고 이 다이어리가 종이 질이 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좀 얇고 쓰면 분명히 지금 뒤에 다 비칠 것 같은 재질이기는 한데 뭐 저는 비치는 걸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이어서 그걸 신경을 쓰신다면 이 다이어리는 조금 안 맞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먼슬리랑 위클리랑 일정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이 세 번째 다이어리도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세 종류의 다이어리를 많이 보여드리게 될 것 같고요. 이제 신년을 맞이해서 그러면 요 다이어리 각자 딱 한 페이지씩 먼슬리랑 또 데일리랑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